이쪽 잠깐만 앉아있을게요. 이쪽으로.
그 앉아, 앉아,
선생님들 지금까지 제가 서두는 생각한 이유가 있잖아요. 여기로 갈 거예요. 앞쪽으로 이따가 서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기 왜 앉아있을까요? 선생님들 자리들이에요. 오케이.
아니, 그런데 힘이 엄청 많이 시켜요.
이제 저기 제일 높은 주탑 올라갈 겁니다. 백팔십팔 점 팔팔 미터. 이따가 선생님들 저 주탑을 넘어갈 때 방금처럼 그네처럼 살짝 흔들릴 거예요. 재미가 있어요. 그렇죠? 완전 병풍처럼 이렇게 그쵸? 바다를 막고 있죠, 하롱베이가.
날씨도 너무 좋고.
아, 집이요? 저희 집 오세요. 아, 저 진짜, 아, 진짜 오세요. 왜냐면 저 이 일 쉬거든요. 저 이번 달 이 일 이제 마지막 날 쉬거든요.
그 언니가 무대에 저기야.
아, 진짜요?
나 불러줘.
제일 높은 주탑이에요. 기네스북에 올라간. 엄청 높게 올라가요. 여기 지나갈 때
아, 나는 안 나가 싫어.
살짝 움직여요.
아니, 싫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쵸?
아,
오케이. 저희 도착합니다. 손 흔들어 주죠. 선생님들 이제 약간 차 타지에서 떨어지고 살짝 통과할 수 있어요. 그리고 오른쪽에 계신 분들 오른쪽 문 열릴 거거든요. 그래서 오른쪽 창문에 이제 손 떼야 돼요. 창고가 있으니까. 오케이. 저랑 또 잘 따라오세요. 수박팀!
예.
수박팀 선생님 네 분이죠? 먼저 앞쪽으로 오세요. 어머님들 같이 다섯 분 같이 타기. 네 분 잠깐만요. 어, 네 보내고 있군요.
네 분 가세요.
잠깐만요. 뭐죠? 뭐지 나이? 오케이. 요거 팀마다 같이 타실게요.
그래, 칠십다섯 하겠어. 만입니까? 물어보니까. 우리나라 나이로 그때 이제 칠십다섯이니까 만으로 오십
구십, 그 뭐고 구 층을 하루에 네 번 어, 엘리베이터 뭐 소모를
올라왔다 오더라고. 아까 그 산에도 보면은 잘 올라가더라고, 자기가.
무릎이 안 아프다.
어?
무릎이 안 간절 안 아파요. 무릎이 안 아파요.
아니, 춤추는 거 보면 아마 안다, 이거.
어깨가 빼빼 갖고.
이건 이래가 어디로 가는 거야?
그냥 여기 뺑 돈다 아닙니까?
아, 뺑 도는 거.
예. 이게 높이 올라와가지고 이제 밑에를 보는, 한 보는 거죠. 여기 가서. 예. 보통 우리가 그냥 억수 좀 다른데 엄청 천천히 하니까 높이 감각을 많이 못, 못 느끼고.
바다 안 껐다, 바다 안 껐다,
그 사랑 변하지 마오. 우린 모든 것 다 지워요. 그대 나의 인생이기에.
저지요.
우리가 앞으로 내려가기 때문에 이게 저기 안 보이지?
밑으로 있지, 밑으로.
이제 얼추 정상에 다 왔는 것 같다.
정상 다 오는 거지.
저기.
내려가고 이게 마지막 정상 같은데.
나 오직 그대를 사랑해.
여기 지금 딱 정상인 것 같아.
철구리 안 보이고.
그 사랑 변하지 마오. 우린 비밀이 없어요.
참 그러잖아요.
꿈과 사랑
이게, 아, 이게 이름이 곤돌라.
곤돌라.
나누어요. 그대는 나의 인생, 인생, 인생.
우리가 이제 최
내려가서 이거 것이 무슨 뜨거운 거야?
아직은 아쉬움도 있지만 그대는 나의 인생, 인생, 인생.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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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우리는 선택했어요. 나 오직 그대를 사랑해. 그 사랑 변하지 마오. 우린 모든 것 다 지워요. 그대 나의 인생이기에.
여기가 저기, 저기 통째로 올라오는 느낌 들. 예?
음, 음, 음.
느낌이, 느낌이 통째로 올라오는 느낌이 들어요. 저게, 그게 예? 통째로 올라오는 느낌이 안 듭니까? 이게, 이게, 예?
저, 저거는 가만히 있는데 이게 내려가니까 그렇지.
이게, 예, 예, 예.
그 뭐 얻어먹을 게라고 내려보고 있노?
<laughs> 고기를 한 마리 지금 낚을 가시고.
나 오직 그대를 사랑해.
그 사랑 변하지
와요. 기억되는
하롱베이 와서 가지고 지금 곤돌라를 타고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 제일 기네스북에 오른 주탑 백칠십삼 미터였네. 예. 그리고 이거 곤돌라는 하나의 정원이 육 명인데
우리 사명이 타고
우리는 저희들은 사 명이 타가지고 지금 운행을 하고 있습니다. 한 번쯤 와서 타볼 만한 곤돌라입니다.
이백삼십 명은 누구더라?
예, 이백삼십 명은 그 케이블카, 저게 케이블카를 이백삼십 명까지 탈 수가 있고, 저희들은 타, 케이블카를 타고 와서 이 곤돌라를 타게 됩니다.
이백 케이블카. 어.
지금 또 다 한 바퀴 빙 돌리고 지금 밑에 도착할 자리에 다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십 분, 십 분 안 된 것 같다.
지금은 이게 타서부터 십삼 분, 십사 분이다.
십사 분?
지금 현재.
예. 저 기다리고 있잖아요. 지금 다 왔던 사람들.
야, 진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기 저쪽 가면 엄청 멋있거든요. 저기서 사진 찍어주세요. 사진 한 장 찍으시고. 아, 어, anh ngồi ở đây cao mấy mét? 아,
Bây giờ người ta đang tán gái, tán vợ, tán người yêu mà điện thoại gọi thế này.
Ok, ha, đu, set.
저희 딸기팀 선생님들도 앞쪽으로 네, 얘기 잘 들어주셔야 돼요. 그래야 선생님들이 즐겁게 시간 보내실 수 있어요. 선생님들 지금 여기가 이 층이에요. 저희가 이제 곤돌라 탄 게 삼 층이에요. 그리고 여기로 내려가고 여기로 올라올 수 있는데 여기가 이 층, 그리고 아래가 일 층인데요. 어, 저희가 네 시까지 자유시간 드릴 거예요. 근데 여기 지금 이 층 오세요. 사진도 찍을 수 있게 잘 되어 있고, 이 곤돌라도 선생님들 타시는 거 있죠? 무제한이에요. 자유롭게 타셔도 되고. 그리고 저희 아래로 내려가면 일 층. 그거는 두 명씩 탈 수 있고, 요것도 티켓 다 무료. 여기 들어오는 순간부터는 다 자유예요. 자유이용. 네. 네. 그래서 이따가 어 우리 말해서 보셔도 돼요. 그래서 일단은 이동할게요. 여기 층만 알아주세요. 네. 저기로 저희 네 시까지 팀 자유롭게 보실 거고, 저희 선생님들 보시면 여기 앞에 공연할 수 있죠? 이따가 세 시 반에 여기서 공연할 거예요. 농우자나 이런 거 있죠? 베트남 공연.